오늘은 힘의 산 일 차 보상 받아보려고 할 텐데요. 일단 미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포켓몬 다섯 마리 잡는다. 파트너와 걸어서 두 개의 사탕을 얻는다. 알을 한 개 부화한다 였습니다. 자, 한번 보상 받아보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 마그마그. 자, 꽝. 하나, 둘, 셋. 자, 과연. 자, 버리도록 하고, 자, 다음 포켓몬 철시드. 자, 이 친구는 파인 주고 잡아야겠죠. 하나, 둘, 셋. 자, 과연 개체값은? 어, 별 세 개 놔두도록 하고, 다음 세 번째 포켓몬. 자, 알로라 꼬마돌. 파인 주고, 오, 딱 됐네요. 하나, 둘, 셋. 자, 과연 개체값은? 아, 교, 교환 할 걸로 놔두고, 다음 마지막 천별의 모래와 열 개의 슈퍼볼, 그리고 앱솔. 자, 파인 주고 슈퍼, 슈퍼볼로. 아, 그레이트. 하나, 둘, 셋. 자, 과연 개체값은? 오, 별 세 개 넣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다음 미션은 포켓몬을 여섯 종류 잡는다. 파트너와 걸어서 두 개의 사탕 얻기, 알을 두 개 부화시키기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시고 안녕.